단식도 서브가 중요하지만 특히 복식에서 서브의 중요성은 매우 커집니다. 제 아들의 서브를 받고 있는 이 두 대학 선수는 복식 전문 선수들이고 특히 리스카 선수는 올해 텍사스주 대회 십구 세 이하 여자 복식 우승자이기도 하지만 제 아들 퍼스트 서브가 들어오면 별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웃고 말아야죠. 단식과 다르게 복식에서는 서브가 조금만 약하게 들어가도 그 포인트를 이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두 대학 선수들을 쳐바르는 애나 선수의 위험. 현재 대학 선수들보다도 더 높은 기량인데 이런 애나 선수한테 저래서 대학이나 가겠냐고 악플을 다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도 아니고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의 최상위 엘리트 선수인데 참나 제가 기가 막혔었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는 서브의 강약에 관해 알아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서브를 강하게 넣을 수 있는지, 또 왜 서브가 약해지는지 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작년 엘피지에이 랭킹 일 위 넬리 코다 선수,
Really cool to see.
세바스찬 코다 선수의 누나이기도 합니다.
To the right any. And she doesn't.
세바스찬 코다 선수는 현재 에이티피 랭킹 삼십 위 정도 되는데 두 누나들이 워낙 유명해서 집에서도 관심조차 못 받는다고 합니다. 아무튼 넬리 코다 선수가 하고 있는 이 훈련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스윙 모멘텀 연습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연습 방법도 있지만
I teach people to use the Pro in first lessons.
스윙 시 모멘텀이 깨지지 않게 하기 위해 고안되어 사용하는 도구도 있습니다.
I rarely start them out swinging into a, a golf posture, or at least maybe get a few videos to see what's kinda happening and where the distortions.
이 도구나 연습 방법의 목적은 모멘텀 유지입니다. 모멘텀 유지를 위해서는 클럽이 위로 올라갈 때보다 다운스윙 시 클럽이 조금이라도 더 빨리 내려와야 합니다. 테니스 서브 스윙도 골프 스윙과 동일하게 스윙 시작은 부드럽고 서서히 시작해 공을 때리기 직전에 라켓 속도가 가장 빠른 그런 스윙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동호인 분들 대다수가 이 라켓의 가속력, 모멘텀을 제대로 구현하시지 못합니다. 거꾸로 서브 스윙을 빠르고 강하게 시작해 이후 속도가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중간에 멈칫하는 동작이 들어가 모멘텀이 깨지는 경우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속도가 전혀 붙지 않는, 시작도 천천히, 끝도 천천히 스윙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서브가 약하게 형성되는 데에는 다른 여러가지 이유들이 존재하지만 이 모멘텀이 제대로 발생하지 않거나 오히려 스윙 속도가 늦어지는 문제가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올바른 모멘텀 생성을 위해서는 이런 제품을 구매하셔도 되지만 이렇게 큰 타월을 이용해 직접 하나 만들어 쓰셔도 됩니다. 저 어렸을 때는 줄 끝에 깡통을 매달아 썼던 기억도 나는데 아무튼 이런 도구들은 모두 스윙에 가속력이 붙는 느낌을 알게 해주고 스윙 도중 스윙이 중단되거나 모멘텀이 깨지는 것을 방지하려는 것이 그 목적입니다. 어떤 도구 사용 없이도 이 올바른 모멘텀을 배우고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분처럼 서브 스윙을 하면서 입으로 박자를 넣는 것입니다.
Da da da. Da da da. Da da da.
서브 스윙 시작은 천천히 해야 하니
Okay.
Shut your eyes.
일박으로 다, 다 라고 말하시고 스윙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반박자로 짧게 다 라고 말하는
Imagine yourself serving and sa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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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 you see yourself serving.
Okay.
것입니다.
Da da da. Da da da. Da da da.
Good?
Okay. Da da da.
Da da da.
네, 그립도 잘못 잡으셨고 서브 스윙도 엉터리죠.
Da da da.
그런데 거의 모든 서브를 성공적으로 넣고 있습니다.
Da da da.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올바른 리듬감, 즉 올바른 모멘텀이 발생하는 스윙이기 때문에 서브를 성공적으로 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Da da da. Da da da. Da da da.
반대로 말하자면 올바른 그립과 올바른 스윙을 해도 모멘텀이
Da da da.
Like that.
잘못되었다면 서브를 성공적으로 넣기가 힘든 것입니다.
Got it. Okay. Boy, that was a big difference. <laughs> Yeah.
That was a big difference.
제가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많은 동호인 분들의 서브 모습을 보면 서브를 꽤 괜찮게 넣는 분들도 이 모멘텀이 올바로 형성되지 못하는 서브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꼭 한 번은 타월로 스윙 테스트를 해보시길 권하고 싶습니다. 아, 내 서브에 이런 모멘텀 문제가 있었네 라고 느끼게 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것 같습니다.